제가 평소에 심심해가지고 오딘 공식 카페라던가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곳에 자주 들어가가지고 눈팅을 좀 하고 있는데 아주 가끔 갓존슨이라는 이름이 언급될 때가 있습니다. 재밌지 아주. 이제 나도 남들이 인터넷에서 내 얘기를 하는구나, 뭔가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 근데 잘못된 정보가 떠돌고 있는 걸 보면 상당히 답답하기도 합니다. 우선 제가 오딘 프로모션, 흔히 말하는 숙제 또는 광고를 하고 있다라는 말이 있던데 저는 광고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오딘 쪽에다 광고를 달라고 쫄랐다, 혹은 광고를 받고 싶다, 뭐 그런 식으로 언급을 했다라는 말도 있던데 저는 광고를 받고 싶은 생각도 없고 광고를 달라고 한 적도 없을 뿐더러 카카오게임즈 측에서 저한테 광고를 줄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업로드하는 영상에다가 댓글로 오딘을 시작하려고 한다, 갓존슨 때문에 오딘을 시작했다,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오딘을 할 생각이 아예 없었습니다. 다크에덴 M, 에오스레드, 로안 M, 카오스 모바일, 카이온 M, 드래곤 라자 등등등등 지금까지 짝퉁 리니지 게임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왔었죠. 오딘도 그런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냥 딱 봐도 짝퉁 리니지잖아 이거. 근데 얘네가 광고를 미친듯이 하는 거야. 비제이나 유튜버들한테 숙제를 오지게 뿌렸죠. 거기다 그래픽도 지금까지 나온 짝퉁 리니지 게임들 중에 제일 괜찮은 데다가 피씨 버전까지 지원을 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오딘으로 좀 많이 쏠리기 시작하면서 다른 모바일 게임들이 몸을 좀 사리기 시작합니다. 오딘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어차피 나와도 오딘 때문에 묻힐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이렇다 할 게임이 나오는 게 없더라고. 아니 할 게 없는 거야. 너무 심심하잖아. 그때 마침 스트리머 여포님이 할 게 없으면 오딘을 하라고 꼬드기는 바람에 혹해가지고 오딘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또 아시다시피 짝퉁 리니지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리니지의 순한 맛 게임이다라고 말을 하더라도 어쨌든 리니지는 리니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게임을 할 수는 있지만 과금을 하기 시작하면 밑빠진 독에 물을 들이붓듯이 돈을 오지게 먹는 그런 게임이다, 뭐 그거죠. 거기다 저 같은 경우는 자제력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이다 보니까 한번 과금을 하기 시작하면 미친듯이 할 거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절대로 과금을 하지 말고 무과금으로 한번 즐겨보자, 뭐 그런 마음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저 때문에 오딘을 시작하게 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은 그냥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가볍게 패키지만 사고 시작을 해야지 뭐 그딴 생각을 하시다가는 몇십만원 뚝딱이라니까. 그리고 제가 또 맨날 오딘을 짝퉁 리니지니 할 게 없니 뭐 그러면서 까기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오딘에 대한 장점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오딘이 짝퉁 리니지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리니지를 이긴 이유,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큰 이유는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리니지가 몇 년째 유저들을 개돼지로 보면서 돈을 뜯어가고 있을 때 린저씨들은 이를 빡빡 갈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리니지에 들어간 돈도 돈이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리니지 말고는 할만한 게임이 딱히 없었거든. 아니 솔직히 리니지만한 게임이 없지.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는 언제든지 리니지를 대체할 만한 게임이 나온다면 갈아탈 준비가 되어 있다, 뭐 그런 생각으로 꽉 차 있었던 거지.
그때 오딘이 딱 하고 나와줍니다. 리니지랑 아주 똑같은 시스템, 하지만 리니지보다 좀 더 혜자스러운 과금유도. 그동안 엔씨의 뻘짓으로 몸과 마음이 그리고 지갑이 너덜너덜해져 있던 린저씨들에겐 아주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 그 자체였습니다. 리니지처럼 아이나사드는 있지만 없어도 사냥을 했을 때 경험치를 어느 정도 획득할 수가 있어. 아이나사드가 없어도 사냥을 했을 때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어. 이게 현실적으로 보면 정말 당연한 시스템이겠지만 리니지에서는 그게 지금까지 안 되고 있었거든. 자, 리세마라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제가 또 리니지 모바일에서 리세마라를 엄청나게 많이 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리니지에서는 리세마라를 하는 데에도 돈이 들어갑니다. 이게 좀 웃기죠? 아니, 리세마라라는 것 자체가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라는 개념인 건데 그 리세마라를 할 때 돈이 들어가는 거야. 왜? 아이나사드가 있어야 되니까. 아이나사드가 없으면 아무리 사냥을 해도 경험치를 거의 못 먹는 수준이니까. 그게 아니면 용옥이라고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짜리 한 달 정액제 상품을 구입해야 됩니다. 안 그럼 경험치를 못 먹으니까 리세마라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지. 리니지 모바일 같은 경우는 육십 레벨부터 캐릭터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육십 레벨까지 키워야 되는데 보통 어느 정도 장비가 좀 맞춰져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육십 레벨까지 키우는데 일주일도 안 걸립니다. 그럼 용옥을 먹기가 좀 애매하죠. 그렇다고 아이나사드를 충전하자니 그것도 돈이 들어가고, 그나마 공짜로 하는 방법이라고는 틈틈이 푸시보상으로 지급되는 아이나사드를 부캐에다가 몰빵을 해준 다음에 그게 꽉 차면 그때 몰아서 사냥을 좀 하고 다 쓰면 또 푸시보상을 몰아주는 방식으로 하면 되긴 하지만 그렇게 하는 데까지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그동안 본캐가 사용하고 있는 용옥의 시간도 아까울 뿐더러 뭐 이래저래 손해보는 게 한둘이 아닙니다. 근데 또 요즘엔 다들 스펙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육십 레벨 리세보다는 팔십 레벨 리세마라를 많이 하는 편인데, 보통 무난한 스펙일 경우 팔십 리세를 하는데 미친듯이 빨라봤자 한 달, 보통은 두 달에서 세 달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럼 절대로 푸시보상만으로는 불가능하겠죠. 아니, 용옥을 사야 되는 거야? 그럼 용옥값만 못해도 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게 어딜 봐서 리세마라야. 거기다 요즘엔 또 엔씨에서 대놓고 리세마라를 하라고 하면서 성장 패키지를 수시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패키지 가격은 보통 오만 오천 원. 리세마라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어쨌든 간에 결국엔 리세마라를 하는데 돈이 들어간다, 뭐 그거죠. 근데 오딘은 그게 아니거든. 무과금으로도 리세마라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아이나사드가 없으면 경험치를 먹는 게 좀 줄어들긴 하겠지만 사냥을 아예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거기다 얘네들이 민심을 좀 잡아보려고 하는 건지는 몰라도 푸시보상으로 지급해주는 아이나사드가 넘쳐 흐릅니다. 저처럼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쓰지도 못하는 수준인 거지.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아이나사드에 대한 부담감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아직 출시한 지 삼 개월이 안 된 게임이다 보니까 나중 가면 레벨도 오르고 스펙도 좋아지면서 당연히 부족해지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하다, 넘쳐 흐른다, 뭐 그거죠.
정말 이런 게임들을 안 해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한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또 부분 유료 게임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무료 게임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게임 자체가 그냥 사냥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무료 게임인데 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내 캐릭터로 내가 사냥을 하는데 사냥을 하려면 돈을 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지. 근데 그 당연한 걸 리니지에서는 당연하지 않게 몇 년째 유지가 되다가 짝퉁 리니지 게임에서 그 당연한 걸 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저 같은 린저씨 입장에서는 거의 뭐 신세계인 거지 아주. 그래서 저는 무과금으로 무한 리세마라를 하고 있습니다. 캐릭을 만들어서 키우고 오십 레벨 찍으면 지우고 또 만들어서 키우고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틈틈이 벌리는 잡템들 거래소에 팔아서 다이아 쌓이면 그걸로 스펙업하고, 뭐 콘솔 게임처럼 직접 뭔가를 하면서 재미를 느낀다기보다는 그냥 다마고찌처럼 자동 사냥 돌려놓고 소소하게 조금씩 스펙업이 되는 내 캐릭터를 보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뭐 그런 재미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냥 정리를 좀 해보자면 리니지나 오딘이나 똥이나 설사나 도찐 개찐이긴 한데 그나마 오딘이 리니지보다는 사람 대우를 좀 해주는 것 같다. 린저씨 입장에서는 그게 최고의 장점이다. 뭐 그겁니다. 뭐 한심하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솔직히 내가 봐도 좀 씁쓸하긴 해. 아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게 K 모바일 게임의 현실인데 그럼 그냥 콘솔 게임을 하면 되지 않냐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콘솔 게임은 사실상 혼자 하는 게임이죠. 저처럼 혼자 하는 게임이 안 맞는 사람들은 콘솔 게임을 절대 못합니다. 아니 뭔가 독방에 갇혀있는 것 마냥 답답하더라고. 그래서 하는 거야. 뭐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염.